대한민국 코미디계의 상징적인 인물이자 아이디어맨으로 불렸던 전유성 씨가 2025년 9월 25일 저녁 9시 5분 전북대학교 병원에서 폐기흉 악화로 세상을 떠났다. 향년 76세. 그의 별세 소식은 국내외 언론에 일제히 보도되며 한국 대중문화의 한 시대가 막을 내렸음을 알렸다. 국제 언론 역시 한국식 코미디의 개척자이자 문화적 실험가의 퇴장이라는 제목으로 긴급 속보를 내보냈다. 통곡의 장례식 현장, 애도의 물결. 서울아산병원 장례식장 앞 복도는 새벽 공기가 채 가시기도 전부터 낮게 훌쩍이는 숨소리와 국화향으로 가득했다. 검은 정장 소매로 눈가를 훔치던 중년의 남성, 조용히 두 손을 모으고 기다리던 대학생, 오래전 그의 무대를 기억한다는 노부부까지 줄은 병원 로비를 두 바퀴나 감았다. 전날 밤 9시 5분 전북대병원에서 폐기흉 악화로 별세했다는 속보가 나간 지 채 12시간도 지나지 않은 시간이었다. 향년 76세, 한국방송코미디언협회가 장례를 맡아 치른다는 사실이 알려지자 유족과 협회는 빈소를 전북에서 서울아산병원으로 옮겼다. 더 많은 이들이 마지막 인사를 건넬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였다. 발인은 9월 28일로 확정되었다. 조문 행렬의 맨 앞쪽에서 가장 긴 침묵이 흘렀던 순간은 외동딸 전재비 씨가 영정 앞에 선 그때였다. 상주로 이름을 올린 그는 위패에 향을 올린 뒤 눈을 질끈 감은 채 오래, 정말 오래 고개를 숙였다. 주변의 선 후배 희극인들이 등을 부드럽게 토닥였지만 말을 건네지는 못했다. 말을 보태는 것 자체가 불경스럽다 는 표정이었다. 장례식장 특유의 소란마저 사라질 만큼 고요했던 그 몇 분은 이별의 무게를 장례식장 전체에 공유하는 의식처럼 느껴졌다. 잠시 뒤 그는 조용히 고개를 들었고 그 순간 곳곳에서 훌쩍임이 연쇄처럼 번졌다. 상주가 딸이라는 사실은 뉴스 속 활자에 불과했지만 그 앞에서는 유가족의 호칭과 직함이 아무 의미 없었다. 단지 웃음을 만들던 아버지를 떠나보내는 한 사람의 울음뿐이었다. 영정 앞 테이블에는 그의 긴 이력만큼이나 다양한 추모 화환이 줄지어 놓였다. 방송국, 선후배 코미디언, 연극계, 공연기획사, 심지어 소극장 단체 이름도 보였다. 리본 문구는 놀랄 만큼 단순했다. 선생님, 고맙습니다. 당신의 웃음을 기억합니다. 과장된 수사를 피해간 이 단어들은 오히려 고인의 작업 방식을 닮아 있었다. 자막과 장치보다 말과 아이디어를 신뢰했던 그의 미감, 그것이 한국 공개 코미디의 문법을 바꾸었고 후배들의 무대 습관을 바꾸었다는 사실을 현장에 선 이들 모두가 알고 있었다. 개그는 웃기는 사람이지 웃는 사람이 아니다. 많은 후배가 그의 신념을 떠올리며 입술을 깨물었다. 장례가 희극인장으로 엄수되는 이유가 굳이 설명되지 않아도 납득되는 순간이었다. 분향을 마치고 나오는 조문객들의 발걸음은 일정했다. 카메라 앞에서 짧게 고개만 숙이고 지나치는 이도, 두 손을 꼭 모은 채 한참을 서 있는 이도 있었다. 한 원로 코미디언은 어제만 해도 눈을 마주치고 농담을 건넬 만큼 정신은 또렷했다더라 며 마지막까지 전유성다웠다 고 했다.
같은 협회 관계자는 서울에서 치르자고 본인이 누운 채로 조용히 지시했다더라 고 덧붙였다. 생의 마지막 페이지까지 현장과 관객을 먼저 떠올린 무대 사람의 태도였다. 미주중앙일보 장례식 바깥 온라인에는 또 다른 조문 행렬이 이어졌다. 개그의 뿌리가 뽑혔다 는 과장도, 내 10대의 토요일 밤을 만든 사람 이라는 회상도 섞여 올라왔다. 해외 매체들은 코미디의 선구자이자 문화실험가의 퇴장이라 전하며 빈소가 서울아산병원에 차려졌음을 짚었다. 추모글 일부는 짧은 영상으로 바뀌어 퍼졌고 그의 과거 인터뷰에서 건져 올린 한 문장, 남과 경쟁하지 말고 나만의 길을 가라, 이 반복 공유되었다. 온라인의 속도와 감정의 깊이가 드물게 같은 방향으로 흐른 하루였다. 조선일보 무명 팬들의 자리도 또렷했다. 촬영이 금지된 구역에서 휴대전화를 주머니에 넣은 채 순서를 기다리는 이들, 영정 앞에서 딱 한 번만 고개를 숙이고 돌아서던 이들, 그들은 대부분 말이 없었다. 대신 빈소를 나와 자동문 앞에서, 로비 구석에서 짧은 문장을 서로에게 속삭였다. 고맙다고 말하고 싶었어요. 그 시절 그 사람 아니었으면 버티기 힘들었죠. 호명되지 않는 목소리들이 모여 애도의 파도를 만들었다. 애도 퍼레이드라는 표현이 과장으로 들리지 않던 이유다. 장례 절차를 안내하는 스태프의 목소리는 낮고 분명했다. 정상 동선 유지 부탁드립니다. 분향 후 바로 우측으로 이동해주세요. 인파는 서서히, 그러나 질서 있게 움직였다. 누군가는 편지 봉투를 조용히 헌화대 옆에 내려놓고 누군가는 오래전 공연 티켓 뒷면에 적어온 짧은 메모를 남겼다. 공연장과 방송국, 소극장과 지방의 철가방 극장, 그가 걸어온 무대의 시간들이 한자리에 겹쳐지는 풍경이었다. 무대 뒤를 사랑했던 사람의 마지막 무대는 그가 사랑한 방식으로 완성되고 있었다. 거창한 장면 없이 웃음에 빚을 진 사람들이 제각각의 속도로 와서 조용히 머무르고 담담히 돌아가는 방법으로. 전날 밤 전북대병원에서 그가 눈을 감았다는 시간과 장소는 뉴스의 문장으로 남겠지만 서울아산병원 장례식장에선 그것이 감정의 현재형으로 살아있었다. 애도는 과거형이 아니었다. 오늘, 여기, 이 복도에서 계속 진행형이었다. 그리고 맨 마지막 장면, 외동딸이 조용히 의자에 앉아 작은 물병을 받아들고 손등으로 눈가를 닦은 뒤 다시 일어나 상주석으로 걸어간다. 몇 걸음 앞, 영정사진 속의 고인은 여느 때처럼 반쯤 미소 짓고 있다. 그 미소가 이 장례식의 무게를 조금씩 들어올리고 있다는 걸 누구도 말하지 않았지만 모두가 알고 있었다. 팬들까지 경악한 반응. SNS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한국 개그의 뿌리가 뽑혔다. 내 인생의 한 조각이 사라졌다. 는 반응이 쏟아졌다. 특히 해외 팬들 사이에서는 코미디의 국경은 없다는 것을 처음 보여준 사람이었다. 는 추모글이 이어졌다. 일본과 동남아시아 언론은 한국의 우디 앨런이라 표현하며 그의 영향력을 조명했고, 유럽의 한 매체는 그의 유머는 언어 장벽을 넘어선 보편적 웃음이었다. 고 평가했다.
남겨진 재산, 어디로? 전유성 씨의 별세 이후 또 하나의 화두는 거액 재산의 향방이다. 방송활동 외에도 카피라이터, 공연 기획자, 작가로 다방면에서 활동했던 그는 수많은 저서와 지적재산권을 남겼다. 더불어 청도와 남원 등지에서 운영했던 극장, 카페, 국수 가게 등으로 알려진 사업 아이디어 역시 상당한 가치를 지닌 것으로 평가된다. 그러나 정작 그의 재산은 단순한 금전적 가치로 설명되지 않는다. 평생을 통해 발굴해온 수많은 후배 개그맨, 그리고 아이디어로 세상에 던진 씨앗들이야말로 가장 큰 유산이라는 게 업계의 중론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구체적인 상속 절차와 유산 규모에 대한 궁금증은 여전히 대중의 관심을 끌고 있다. 국제 기자의 시선, 웃음의 제국이 남긴 메시지. 국제적 시각에서 보면 전유성 씨의 삶은 단순한 희극인의 경력을 넘어 한국 사회가 겪어온 문화적 변화를 압축한다. 1970에서 80년대 군사정권 시절, 검열의 벽 앞에서도 그는 풍자를 멈추지 않았다. 경쟁하지 말라, 나만의 길을 가라 는 그의 철학은 단순한 예능인의 메시지가 아니라 자유와 창의성을 억압받던 시대를 살았던 예술가의 선언이었다. 특히 그의 개그 콘서트 원한자 역할은 단순히 한 프로그램의 기획을 넘어 한국 방송 코미디의 체질을 바꾼 사건이었다. 자막 공해를 거부하며 개그는 말로 승부해야 한다 는 그의 주장은 지금도 한국 예능의 뿌리에 깊이 새겨져 있다. 마지막까지 유머로 살다간 아이디어맨. 생전 인터뷰에서 그는 내가 데리고 있던 제자란 없다. 스승은 배우는 사람이 스스로 정하는 것이라며 겸손을 보였다. 그러나 수많은 후배들은 그를 스승이라 불렀다. 개그가 막히면 전유성을 찾아가라 는 말은 단순한 농담이 아니었다. 그는 병상에서도 유머를 잃지 않았다고 한다. 죽음도 개그의 한 장면일 수 있다 는 말을 남겼다는 증언은 마지막까지 그의 삶이 웃음으로 끝나는 이야기였음을 보여준다. 맺은 말. 76년의 생을 마감한 전유성 씨. 그의 장례식장은 눈물과 웃음이 교차하는 아이러니한 공간이었다. 외동딸의 오열은 인간 전유성을 드러냈고 팬들의 충격은 그가 얼마나 큰 존재였는지를 증명했다. 이제 남은 질문은 하나다. 그의 재산은 어디로 갔을까? 하지만 어쩌면 대답은 이미 나와 있다. 그가 남긴 웃음과 아이디어, 그리고 후배들에게 심어준 영감이야말로 가장 값진 유산이다. 세상은 또 하나의 웃음꾼을 잃었지만 그의 유머는 여전히 살아 우리 곁에 남아있다. 전유성 씨의 장례식은 단순한 추모의 자리를 넘어 한 시대의 문화와 웃음을 기억하는 역사적 현장이었습니다. 그의 이름 앞에 붙었던 개그계의 대부라는 수식어는 더 이상 비유가 아니라 수많은 후배와 팬들이 증언한 사실이 되었습니다. 웃음을 남기고 떠난 그는 이제 부재 속에서 더 큰 의미로 우리 곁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제 독자 여러분께 묻고 싶습니다. 당신이 기억하는 전유성 씨의 가장 인상적인 순간은 무엇이었습니까? 그가 남긴 웃음 혹은 말 한마디가 당신의 삶에 어떤 흔적을 남겼나요? 아래 댓글란에 여러분의 생각과 기억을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그의 마지막 길을 함께 기억하고 웃음으로 이어진 유산을 함께 이어가길 바랍니다.